이것이 바로 성경이 그 많은 다윗의 부인들 중에서 특별히 아비가일의 스토리를 기록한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경훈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5장 1절은 사무엘의 죽음 이전과 이후를 가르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24장 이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지만 사무엘의 죽음 이후 25장에 등장하는 다윗은 하나의 세력으로 제법 자리 잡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인생 사막이 펼쳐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마지막 44절은 사울이 미갈을 발디에게 주었기 때문에 다윗이 사울의 집에서 완전히 독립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42절에서는 아비가일이, 43절에서는 이스라엘 사람 아히노암까지 그들 두 사람이 다윗의 아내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순서가 아비가일 이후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이한 것 같지만 42절과 43절은 시간순이 아니라 각각 떨어진 문장인데다가 사무엘하 3장 2절과 3절에서는 아히노암이 첫째이고 아비가일이 둘째로 나오기 때문에 다윗이 아비가일을 만나기 전에 이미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고려 시대까지도 그렇지만 고대 세계에서 일부 다처제와 결혼은 곧 세력 간의 동맹을 의미했습니다. 로맨스보다는 비즈니스에 가까운 이벤트였죠. 그래서 다윗이 이후로도 다른 고대 왕들처럼 여러 아내를 맞이하면서 세력을 확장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성경은 특별히 다윗과 아비가일의 결혼에 주목합니다. 다윗의 첫째 부인 아히노암을 생략하면서까지 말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다윗과 아비가일의 결혼을 특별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본문 3절에서 말하듯이 아비가일의 총명함과 아름다운 외모 때문이었을까요? 우선 오늘 본문은 다윗이 광야에서 600명의 공동체를 어떻게 먹여 살렸는지 보여주는데요. 4절에 다윗이 광야에서 나발이 자기 양의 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5절에 소년 10명을 보내서 7절에 자기 부하들이 갈멜의 목자들을 지켜준 데 대해서 8절에 대가를 요구하죠.
따라서 다윗의 비즈니스는 경호 및 경비업이었습니다. 특히 당시에는 치안이 열악했고 블레셋같이 큰 세력이나 다윗처럼 작은 세력들도 이런저런 농업 및 목축업자들의 재산을 약탈하고 훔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경호 업무에 대한 수요가 적지 않았습니다. 7절에 다윗의 사람들이 나발의 목자들을 지키는 동안 그들의 소유를 하나도 잃지 않았다는 말은 그만큼 다윗의 실적이 좋았다는 말이죠. 그렇게 치면 다윗의 비즈니스를 David Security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일을 맡으면 책임감을 가지고 제대로 일하는 업체였습니다. 그래서 13절에 나발을 공격하러 가는 장면에서도 다윗이 400명을 칼로 무장시킵니다. 무기가 잘 갖추어진 조직이에요. 생각해보면 이런 무기들이 다 하나하나 돈이기 때문에 그동안 다윗의 비즈니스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게다가 나머지 200명은 소유물을 지키게 할 정도로 다윗 공동체의 재산 규모가 꽤 컸습니다. 따라서 다윗이 운영하던 데이빗 시큐리티는 600명의 직원이 장비를 갖추고 잉여 현금을 만들 정도로 현금 창출 능력이 좋은 회사였습니다. 무차입 정도 경영이죠. 이 정도 직원의 이 비용을 감당하면서 이익을 남길 정도면 꽤 튼실한 중견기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출신 아히노암과 결혼해서 북쪽의 협력업체까지 만든 상태였어요. 제법 자리를 잘 잡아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2절과 3절의 나발은 갈멜에서 심히 부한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주로 부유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면서 여기까지 기업을 성장시켜온 꽤 실력 있는 CEO였습니다. 하지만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별의 별일을 다 겪곤 합니다. 좋은 고객들만 있는 게 아니죠. 일을 잘 해놓아도 꼭 결제할 때가 되면 딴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나발처럼 때로는 부유한 사람이 더할 때도 있죠. 8절에서 다윗은 아무래도 수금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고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자존심 다 내려놓고 비즈니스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발은 결제는 둘째치고 10절에 다윗을 이새의 아들이라고 선을 그으면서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라고 사울을 떠난 다윗을 모욕하기까지 했습니다.
나발이 아무리 고객이라고 해도 선을 심하게 넘은 것이죠. 다윗이 완전 뚜껑이 열렸습니다. 13절에 당장 칼을 차고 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발 업체 사람들에게 엄청난 위기였습니다. 22절을 보시면 다윗이 나발에게 속한 남자들은 한 사람도 남겨놓지 않겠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14절에 한글 성경에서는 하인이라고 번역했지만 히브리어로는 이전부터 다루었던 나아르가 사용됩니다. 젊은 남자들 중 한 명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이 일을 털어놓는 것입니다. 실제로 15절과 16절을 보시면 이 젊은 청년도 다윗이 나발의 양을 밤낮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 지켜주었다고 인정합니다. 반면에 나발은 17절에 말이 통하지 않는 불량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아비가일은 이 사태의 심각성과 시급성을 파악하고는 18절에 급히 여러 가지 보상을 준비해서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다윗을 보고는 또다시 급히 나귀에서 내려 얼굴을 땅에 대고 24절에 다윗의 발에 엎드려 자신을 다윗의 여종이라고 낮추며 겸손히 다윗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칼을 들고 달려오는 다윗 앞에서도 아비가일은 용감했고 동시에 겸손했습니다. 혹자는 아비가일이 25절에서 자기 남편을 두고 불량한 사람이라고 그의 이름 뜻대로 미련한 자라고 말하는 부분을 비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었고 이 모든 분쟁과 불행의 원인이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나발의 비즈니스까지 모든 것을 날릴 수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26절에서 아비가일이 말하듯이 다윗의 손에 피를 묻힐 뻔했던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이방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동족 유다 사람을 대상으로 말입니다. 그것은 장차 유다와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고 갈 다윗의 미래를 망치는 일이었습니다. 누가 자기 백성을 살해한 자를 따르려고 하겠어요? 더군다나 3절의 나발은 유다 중에서도 명문가라고 할 수 있는 갈렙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앞서 24장에서 사울도 살려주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며 죽임의 신학이 아니라 살림의 신학을 실천했죠. 하지만 다윗은 지금 자신의 신앙과 부르심, 정체성까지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다윗은 칼을 잡기 전에 먼저 기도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분노와 스트레스에 사로잡힌 다윗은 성급하게 칼부터 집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아비가일은 단순히 겸손하고 용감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영성을 바로잡아 주었습니다. 26절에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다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28절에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다윗이 바른 신앙과 영적인 정체성을 되찾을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있죠. 이어지는 29절이 진짜 명문이에요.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다윗의 물매가 생각나죠? 하나님께서 든든한 집을 세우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생명을 생명싸개 속에 싸면서 보호하신다. 평소에 기도와 찬송의 시편을 즐겨 썼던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들으면서 아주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경이 그 많은 다윗의 부인들 중에서 특별히 아비가일의 스토리를 기록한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동안 다윗은 어느 정도 중견 기업을 세우고 자리를 잡아가는 중이었습니다. 상당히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였을 거예요. 기도하거나 시편을 지을 시간도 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영적으로 무너져 갈 때 다시 그의 신앙과 영성을 잡아준 여인이 바로 아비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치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듯이 32절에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33절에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그동안 사실 다윗은 물질적인 자산을 쌓는 대신 영적인 자산을 잃어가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비가일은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 그의 영적인 자산을 지켜준 여인이죠. 그래서 38절에 하나님께서 나발을 직접 심판하시자 39절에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라고 찬송하면서 아비가일에게 청혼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아비가일은 혼인을 맺게 되었죠. 다윗이 아비가일의 가치를 알아본 것입니다. 물론 3절 말씀처럼 아비가일은 총명하고 외모가 아름다웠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나발의 재산과 비즈니스를 가진 재력가였습니다. 따라서 세상적으로 보자면 다윗과 아비가일의 결혼은 다윗의 데이빗 시큐리티에 엄청난 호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녀의 외모나 지혜, 재력보다는 그녀의 신앙과 영적인 리더십에 더욱 주목하고 있죠. 혹여나 다윗이 그녀의 외모나 재산을 노린 것이 아닌가라는 오해에서 벗어나게 해주려고 작정한 듯이 아비가일의 영적인 영향력을 길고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 공동체나 비즈니스, 직장이 성장하고 확장될 때 다윗처럼 우리의 마음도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만나거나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기도하며 한 템포 늦추고 차분히 문제를 풀어가기보다는 더욱 예민하고 격하게 반응하다가 실수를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는 아비가일과 같은 좋은 영적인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울가이드 미니스트리가 그와 같은 영적인 동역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험한 세상을 영적인 힘을 가지고 지혜롭게 이겨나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결국 영성은 어리석음을 압도합니다. 아비가일의 매력은 그녀의 영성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런 매력적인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